좋고 해로하고 행복하다 할 근거가 요만큼도 없어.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유정, 무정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합을 공부하는 이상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 의미를 오늘보다 분명히 체계화시켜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유정, 무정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의 심리적 어떤 상태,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차피 배울 얘기지만은 일간이 명합을 하든 암합을 하든 안명합을 하든 합이 들은 사주는 어떤 사주라 그랬어요? 다정다감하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부하내동하기 쉽고 친구 따라 강남 가기 쉬운 유형들이 굉장히 많아요. 합이 들은 사주치고서 성격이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성격이 복잡할 뿐이야. 왜? 주관이 뚜렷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합이 많이 들은 사주들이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결코 이렇게 성격이 술 때문에 그렇지 기본 성격은 나쁜 사람은 없듯이 합이 들어있는 사람들도요, 성격이 온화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래요. 자, 그래서 합의 유정무정, 배우 불배우, 이걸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지금 일간합과 그 다음에 연간합의 동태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합니다만은 이렇게 보시자고요. 지금 일간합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일간합은 말이죠. 일간합 무엇을 의미할 것인가? 무엇을 보려고 할 것인가? 첫째, 일간의 심리, 일간의 심리. 두 번째, 일간의 지향점. 세 번째, 용신 취용 여부. 이게 전부 다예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일간합으로 알고자 하는 것. 합의 의미로 도출되는 유정무정이라든가 하는 의미를 우리는 이미 배웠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합 중에서도 일간합과 연간합으로 나뉘어진다고 한다면 일간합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의 어떤 심리, 일간이 지향하고자 하는 목표, 그 다음에 용신을 합하에 따른 용신을 우리가 취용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거를 가지고 얘기한다면 연간합은 말이죠. 키팩트가 뭐냐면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일간의 긍부정 심리, 긍부정 심리의 영향이에요. 언제 바로 이렇습니다. 원형이정, 원형이정이라고 한다면 원과 형의 시기라고 한다면 연, 그 다음에 월, 요 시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시기에 일간에게 미치는 긍부정 심리의 영향이다. 이걸 보다 분명하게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지 않게 된다면은 이게 잘 풀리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그러면은 일간합이고 무엇이 연간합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이 보다 분명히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제가 눈이 설명해서 여러분 전혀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간합과 연간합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보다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더라. 가령 이러한 사주가 있어요. 이러한 사주가. 어떤 사람의 사주를 보니까 을목이 있는데 이 사람의 월간은 경금이더라. 합의 사주라고 얘기하죠. 그쵸? 이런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로 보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을목인데도 또 경금이 이렇게 합의 사주가 있을 수 있고, 그러면서 보니까 또 다시 천간이 어떻게 돼 있던가요?